예. 알겠죠? 이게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머리를 또 좀 확장을 잘 시킨 사람은 앞으로 술값 안 내고, 비싼 술집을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뭐냐면 사람은 누구나 뭐라고요? 자기가 가진 기운에 의해서 유감하여, 이상하게 그날따라 거울 앞에, 아, 나 이 색깔은 나 오늘은 마음에 안 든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땡겨 입게 되고 밀게 되고, 남자는 주는 대로 받아 입게 되고 또 벗게 되고 이렇게 많이 하는데, 그것이 결국 뭐냐면 하나의 그 상징성으로서 잘 드러나더라 하는 거죠. 그래서 뭐 이것을 이제 조금 확장을 해보세요. 확장. 예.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정을 지닌 여인이 청색 옷을 자꾸 고집하여 입는다는 뜻은 어떤 사람과의 인간관계가 쉽게 발생한다 함인가? 예? 젊은 사람하고 뭔가 일이 자꾸 발생한다. 이건 필시 뭔가, 오랫동안 가면 문제가 생길 일이다. 그죠? 요 놈들은 뭐예요? 무슨 색깔? 예, 양의 색깔, 그죠? 양운동의 색깔이죠. 그죠? 그 다음에 요 황색부터 흑색까지 음운동의 색깔이죠. 그죠? 예, 그래서 그 남자가 뭐를요? 보편적으로 우리가 뭐, 이 검정색을 제일 그냥 안정된 색으로 두는 이유도 음을 쉽게 채우는 어떤 속성으로서 검정색이기 때문에 대체로 옷을 입을 때 이런 색상을 많이 취해서 입는다는 거죠. 예, 여인이 뭐예요? 주로 적색이나 황색. 이 청색 이건 좀 잘못 입으면 좀 촌스럽긴 하긴 한데, 그죠? 그래서 좀 상당히 꺼리는 색깔이긴 한데, 잘못하면 유치한 색깔이 되죠. 그죠? 예. 근데 왜 유치원 차를 노란색으로 했는가? 참, 제가 지금 그거 보면서 참 짜증이 많이 나요. 물론 눈에 잘 띄기 위한 색깔이 가장 중심적이고 눈에 두드러지 보이는 색깔이 황색이긴 한데, 근데 애들을 뭐예요? 노란 색상 속에 자꾸 편입시킨다 하면 싹수가 뭐 하다는 뜻이 돼요? 예. 싹수가 노래지는 것이 되기 때문에 이것이 뭔가 이 나라의 교육하고도 그 뭔가 상징성을 주지 않느냐. 예. 그래서 오히려 그 청색이라든지 뭐 이런 그 푸른색이나 청색이 대체로 뭐가 됩니까? 시작의 뜻을 상징한다면 오히려 그 젊은 사람들 색깔, 저런 색깔을 많이 주는 게 맞겠죠.
그럼 회색은 백색으로 봐야 됩니까?
회색은 백과 흑의 그 중간 속성을 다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되죠.
두 가지 속성을 다 가지고 있다고.
그렇죠. 예. 회색은. 예. 두 가지 색성을 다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예.